그 밀링을 뭐 그렇게 수리하거나 그런 거는 없다고 봐야 돼요. 이거는 그냥 조금 손, 조금 손본 거밖에 없어요. 뭐 다 고쳐서, 여기 사장님이 다 고쳐서 보낼 바에는 나는 뭐하냐 그러시더라고. 근데 뭐 실제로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실제로 손 많이 봐야 되는 건 누가 좋아하지를 않으니까 그냥 되는 대로. 음, 엔드밀이, 엔드밀이 조금 안 좋네. 엔드밀이. 엔드밀을 가는 법은, 아, End mill도 그렇지만은 end mill이 지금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 풀렸네. 풀렸어. End mill을 풀린 상태에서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고정을 하려면은 하... 아, 이거 어제도 어제도 뭐 갑자기 그 파라, 팔아먹은 절곡기 기름이 문제 돼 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거기하고 뭐 또 밀링 사가신 사장님이 밀링 선반을 써본 적이 없는 분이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일하고, 아우, 힘들어 죽겠어 아주. 이렇게 잡으면 되겠어. 이렇게 꽉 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실제로 이 기계를 쓰시려면 이제 회, 회전 속도를 여기에서 이제 보셔야 돼요. 회전 속도를 요 풀리 변속이 지금 되게 빠르게 돼 있어요. 풀리를 좀 천천히 놓고 그 벨트를 구동을 좀 보셔가지고 해야 됩니다. 제가 손은 그 많이 못 봤어요. 그냥 경첩을, 경첩이 좀 부러져 있어 가지고 새 걸로 갈긴 했는데, 이것까지 구멍은 좀 해보시라고 뭐 해드릴 수도 있지만은 뭐 사장님도 한번 해보세요. 이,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밑에 거를 살짝 그 그라인더로 갈아 가지고 해야 되는데, 거기에 뭐 하실 수가 있을지 없을지 이거 보시고서 만약에 아휴 나 이거 못 하겠어요 그냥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 해가지고 보낼게요. 요거, 요거는 어떻게 할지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못 하시겠다 그럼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제가 바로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전등은, 전등은 이거 좀 요렇게 빠개진 상태로 가요. 그래서 이거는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뭐 그냥 브러쉬로 조금 밀긴 했는데 브러쉬로 광을 좀 더 내줘야 될 것 같아. 그 다음 바이스는 달아드렸고, 그 다음에 핸들, 핸들이 지금 이렇게 하면은 빠지니까 이거 알고 계세요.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빠지게 돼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하면 빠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안 빠지게 하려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제 십자가 있거든요. 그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릴을 쓰시려면은 드릴을 쓰시려면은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릴 때 드릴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링을 하려면은 요걸 좀 조여야 돼요. 이걸 조여야 돼. 조이면은 이제 이걸로 요걸로 요걸로 요 핸들로 이렇게 보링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소형 밀링이지만은 그 이 정도 스펙으로 작은 거는 좀 드물긴 해요. 그래서 뭐 이거 헤드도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도 돌아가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 돌아갈 수 있게 돼 있어 가지고 그냥 그 일반적인 공방이나 그냥 조금씩 조금씩 뭘 가공해야 될 때는 이게 적합한 밀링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재질은 인청동인데, 인청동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이것도 약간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end mill도 좀 갈아 보셔야 되는데 해보 하실 줄 아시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걱정이 돼요. 잘 손봐서 쓰실 수 있을지 없을지가 걱정이 돼요. 해보셨으면 좋았는데, 예, 철로, 철을 가공할 때는 이 속도로 하는, 하면 안 돼요. 철 가공할 때는 좀 더 토크가 세야 돼요. 이건 고속이라서 토크가 회전력은 빠른데 토크가 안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인버터, 인버터가 아니고 저기 콘덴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쓰다 보면은 이 고장, 콘덴서가 고장이 나요. 이것도 수명이 있어요. 기동 콘덴서, 고-, 그 오일 콘덴서, 기동 콘덴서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면은 저기 이백, 백오십 마이크로패럿, 이십 마이크로패럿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여기 하나, 여기 밑에 하나 들어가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쓰다 보면은 이제 그 축-, 축전지가 이렇게 암페어를 팍 쏴줘야 되는 그 역할을 해주는데, 이것도 쓰다 보면 고장 나니까 이거는 그때 뭐 옥션이나 이런 데 하면 아마 팔 거예요. 그렇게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져, 내일 그 저기 혼합적재 일 톤 혼합적재 차로 이제 보낼 건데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잘. 이게 핸들은 원래 이 핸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좀 갈았어요. 그래서 알고 계십시오.
이렇게 이거는 뭐 밀린 거긴 거고 <laughs> 하여튼 이렇습니다. 좀 기름 좀 칠하시고 오일 샤시 같은 거 하나 사셔야 돼요. 기름 좀 칠하시고 엔드면 이렇게 가고요. 엔드면 이렇게 가고 핸들 이렇게 가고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